공부하기 싫으면 빵이나 해라 이래가지고 제과제빵을 시작하게 됐는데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요. 아침에 일어나기도 싫고 해서 뭐 연습을 하면서 만들었던 제품들이나 뭐 과자나 다른 주변 사람들한테 나눠줬을 때 너무 좋아하고 맛있게 먹고 하는 게 칭찬을 들으니까 좀 기분이 좋아서 계속 하게 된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좋아하는 일을 할 건지 아니면 잘하는 일을 할 건지 그거를 물어보면은 저는 꼭 좋아하는 일을 하라고 대답을 해주거든요. 좋아하는 일이나 하고 싶은 일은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. 그 시간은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뒤돌아봤을 때 그 시간이 후회되는 시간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스타기술인 제과직종 국가대표 한지윤이라고 합니다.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부모님이 공부하기 싫으면 빵이나 해라 이래가지고 <laughs> 제과제빵을 시작하게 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저는 이제 제가 이렇게 제과제빵을 계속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. 처음에 초등학교 6학년 때 한두 달 정도 배웠는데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요. 아침에 일어나기도 싫고 해서 배우다가 이제 재미없다고 안 하고 다시 또 이제 그냥 학교 다니고 하다가 아빠가 다시 이제 공부하기 싫으면은 또 빵이나 해라 이래가지고 이제 다시 시작하게 됐는데 그때는 이제 재밌어서 한 1년 정도 후에 제대로 시작하게 됐거든요. 부모님이 제과제빵을 한다는 사실을 초등학교 고학년 될 때까지 몰랐어요. 중학교 때부터 이제 부모님이 학원을 하셔서 학원에서 대회 준비하시는 언니랑 오빠들을 보면서 이제 저도 작은 국내 대회부터 이제 나가기로 시작을 했거든요. 뭐 연습을 하면서 만들었던 제품들이나 뭐 과자나 그런 거를 이제 만들어서 중학교 때 이제 만들어서 가져가서 이제 친구들이나 선생님들 나눠드리면은 되게 고맙다고 막 잘 만들었다고 되게 칭찬해 주시고 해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다 그냥 다른 재료들인데 이제 조금 양이 달라지거나 만드는 방법이 조금 차이가 나면은 다 다른 제품이 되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, 그리고 오븐에 들어가면 제품이 이렇게 부푸는데 그게 너무 신기해하고 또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계속 하게 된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이제 뭐 이게 뭐 부푸는 게 신기하고 뭐 재료가 신기하고 이렇게 해서 이게 그게 신기해서 계속 하게 됐던 거라면, 좋아하게 된 계기는 이제 공예를 조금 시작을 해봤는데 그게 정말 투명하고 알록달록하고 이게 반짝반짝하게 광이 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거 보고 약간 예쁜데? 약간 이러면서 계속 한 거거든요. 이제 이렇게 하면 예쁘고 이렇게 하면 예쁘고 이제 그런 게 막 모이면은 더 예쁜 게 나오니까, 제과 같은 경우에는 알록달록하게 여러 가지 색깔도 많이 쓰고 아니면 뭐 초콜릿도 하고 설탕도 하고 정말 다양하게 많이 배울 수 있거든요.
그리고 약간 뭐 디저트 같은 것도 배워보면은 정말 화려하고 장식도 정말 다양하게 하고 그리고 디저트가 먹었을 때 정말 맛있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일을 좀 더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. 정말 다양한 재료로 여러 가지 제품이 나오는 것도 신기하지만 그거를 만들어서 다른 주변 사람들한테 나눠줬을 때 너무 좋아하고 맛있게 먹고 하는 게 정말 네, 기분이 좋았어요. 정말 맛있었다고 정말 고맙다고도 뭐 칭찬도 많이 해주셔서 기분이 좋아서 솔직히 <laughs> 칭찬을 들으니까 기분이 좋아서 계속 하게 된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중학교 때 남들은 이제 친구들은 이제 뭐 학교 마치고 학원 가고 뭐 수학 공부하고 보통 이제 뭐 영어 학원을 간다던가 좀 그런 식이었는데 저는 이제 제과제빵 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자격증을 준비를 했거든요. 보통 제빵이 조금 더 쉬우니까 제빵을 필기를 따고 실기를 딴 다음에 이제 보통 제과 실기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저희 엄마는 이제 그냥 동시에 해라 <laughs> 이래서 남들은 조금 다 따로따로 해가고 약간 좀 나눠서 할 때 저는 이제 제과랑 제빵이랑 이제 제과 제빵 필기를 두 개를 동시에 시험을 치고 두 개 동시에 떨어졌다가 <laughs> 다시 두 개 동시에 치고 다시 두 개 동시에 붙어서 이제 제과랑 제빵 실기도 동시에 쳤거든요. 이제 아침에 8시에 제과 실기 끝나면은 12시 정도에 나와서 12시 반에 제빵 실기 치러 들어가서 한 4시, 5시 정도에 끝나고 하루 종일 했어요. 네, 지금 생각해보면 <laughs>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때가 이제 중학교 2학년 때였으니까 지금 생각해도 조금 네, 힘들었을 텐데 저도 대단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 뒤로는 이제 자격증도 땄으니까 이제 뭐 작은 국내 대회부터 준비하게 됐는데 아무래도 중학생의 나이로 대회에 나가보니까 어딜 가도 <laughs> 제가 제일 어리더라고요. 그래서 대회에 참가하시는 분들이나 심사위원분들이 저 애가 어떻게 할까 하면서 되게 많이 이제 그때는 대회가 처음이었어서 이제 여러 가지 대회를 나가고 싶으니까 대회 분위기가 어떤지 아니면 그 대회 경험을 쌓으려고 어렸을 때부터 많이 나갔거든요. 근데 이제 처음 나가니까 그냥 정말 사람들이 다들 경직돼 있고 정말 바쁘게 움직이고 어쨌든 저도 이제 할 게 있으니까 빨리 제 걸 작업을 하고 이제 조금 빨리 끝났어요. 제가 운이 좋게. 좀 빨리 끝나서 이제 뭐 주변에 <laughs> 언니들, 아는 언니들 이제 막 설거지 해야 되고 이런 거 조금 걷어가서 막 도와주고 했는데 제가 작업을 할 때 뒤에 심사위원분들이 의자를 깔고 이렇게 앉아 계시더라고요. 저를 이렇게 쳐다보시는데 <laughs> 너무 너무 부담이 되는데 이제 그분들이 보실 때 실수를 하면 안 되니까 좀 더 잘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보통은 상을 받을 때 무슨 무슨 상, 그 다음에 소속, 그 다음에 이름 이렇게 순서로 부르는데 저는 이제 무슨 중학교 이렇게 나오니까 거기 있는 모든 분들이 정말 중학교? 이런 반응이 다 나왔어서 다른 분들이 다 이렇게 쳐다보고 하셔서 되게 많이 <laughs> 부끄러웠거든요. 정말 숨고 싶다는 <laughs> 생각도 할 정도로 정말 많이 부끄러웠었어요. 근데 나중에는 이제 뭐 어쨌든 상 받는 건 좋은 일이니까 그냥 기쁜 마음으로 받았던 것 같아요. 중학교를 졸업하고 난 뒤에는 이제 어디 학원 딸 이런 수식표가 좀 있다 보니까 많이 부담되고 조금 많이 힘들었었어요. 이제 제가 막 잘 안 하면은 괜히 약간 부모님이나 이제 뭐 학원에 약간 조금 피해가 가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해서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, 그때마다 약간 내가 이 일을 왜 좋아하지? 좀 이 생각을 하다 보면은 다른 거는 이제 신경을 안 쓰고 하게 되더라고요. 지금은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저희 선생님께서 <laughs> 저를 가르칠 때 제발 기본은 지켜라, 아니면은 진짜 너같이 말 안 듣는 애 한번 <laughs> 가르쳐보라 그런 말을 했는데, 저는 <laughs> 무슨 말인지 이해를 잘 못했는데 이제 학원 가서 애들을 가르쳐 보니까 어떤 말씀이셨는지 잘 이해가 되더라고요. 정말 기본을 안 지키면은 아무것도 안 되고 정말 별거 아닌 건데 뭐 온도를 30도로 맞춰야 되는 건데 온도를 안 맞추고 작업을 한다던가, 아니면 뭐 기준점이 27도인데 이거를 신경을 안 쓰고 작업을 한다던가, 정말 그런 거 하나부터가 정말 다 기본이거든요. 선생님이 저한테 안 지킨다고 하셨는데 저는 <laughs> 안 지키는 애들을 보니까 그 선생님의 마음이 정말 이해가 잘 가더라고요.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한테는 조금 이렇게 말해주고 싶은 게, 어쨌든 요즘에 뭐 인스타가 됐든 페이스북이 됐든 어쨌든 예쁘게 만들어진 제품들을 보고 그거를 하고 싶어서 시작하는 친구들이 조금 있는데, 보면은 정말 쉬워 보이거든요. 이분들은 정말 그냥 뚝딱뚝딱 만들어서 짠 하는데 해보면은 그게 <laughs> 아니에요, 절대. 겉에 치중하는 거는 나중 얘기고 기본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솔직히 기본이 안 되면은 그 결과까지 못 가는데, 요즘에 약간 그런 겉에 꾸미는 것만 하고 싶어서 배우려고 하는 친구들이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이제 기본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하고 싶어요. 솔직히 기본이 제일 재미없고 제일 지루하지만 그래도 그만큼 나중에 하다 보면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기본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제 꾸미는 건 나중에 하고 기본적인 거를 조금 연습을 많이 하라고 말해주고 싶어요. 제가 따르는 지도위원님이 계신데 그 지도위원님께서 제가 이제 올림픽에 나가기 전에 얘기를 하셨는데, 너는 예술가가 될 건지 기술자가 될 건지를 저한테 여쭤보셨어요. 그때는 전 이제 공예를 좋아했으니까 예술가라고 대답을 했는데 지금은 둘 다 하고 싶어요. 그리고 누가 이 일이 왜 좋냐고 물어볼 때 그 이유가 거창하지 않아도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누가 물어보면은 재밌잖아요? 라고 대답을 하거든요. 정말 단순한 대답이지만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누가 좋아하는 일을 할 건지 아니면 잘하는 일을 할 건지 그거를 물어보면은 저는 꼭 좋아하는 일을 하라고 대답을 해주거든요. 잘하는 걸 하면은 뭐 일은 잘 하겠지만 결국 내가 그 일을 좋아하지 않으면은 오래 못 하겠더라고요. 그렇게 크고 작은 대회의 경험을 쌓는 동안 저는 이제 올림픽이라는 큰 무대를 꿈꾸게 되었고 결국에는 좋은 상을 받고 그 꿈을 이뤄냈어요.
Korea!
Republic of Korea!
There are different styles of rain. When it rains that heavily,
저는 좋아하는 일이나 하고 싶은 일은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. 그 시간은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뒤돌아봤을 때 그 시간이 후회되는 시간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 자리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 기뻐요.